자, 안녕하세요. 오늘 우리가 함께 떠나볼 이야기는 역사상 가장 중요한 발명품 중 하나로 꼽히는 트랜지스터에 관한 겁니다. 이 작은 부품 하나가 탄생하기까지 무려 200년이라는 어마어마한 시간이 걸렸는데요. 그 놀라운 여정을 지금부터 함께 따라가 보시죠. 이 한 문장이 우리가 앞으로 살펴볼 모든 걸 말해주죠. 아니, 그저 연을 날리던 단순한 실험이 어떻게 세상을 완전히 뒤바꾼 위대한 발견으로 이어질 수 있었을까요? 자, 그럼 이야기의 시작점으로 가볼까요? 최첨단 실험실이 아니에요. 바로 벤자민 프랭클린이 있던 드넓은 들판입니다. 그는 처음으로 물질이 전기에 대해 보이는 두 가지 기본 상태를 파악해냈습니다. 프랭클린의 그 유명한 연날리기 실험 있잖아요. 바로 그 실험에 이 두 가지, 전기가 잘 통하는 도체와 통하지 않는 부도체가 모두 필요했던 거죠. 그리고 이 양극단의 개념이 무려 100년이 넘는 시간 동안 전기에 대한 우리의 생각을 딱 규정하고 있었습니다. 이 비유 정말 기가 막히지 않나요? 도체라는 게 뭐냐면 마치 광장을 가득 메운 사람들 같은 거예요. 한쪽 끝에서 누군가를 살짝 밀면 그 힘이 반대편 끝까지 순식간에 전달되잖아요. 바로 그런 거죠.
그리고 이건 정반대의 경우죠. 바로 부도체. 광활한 남극에 혼자 뚝 떨어진 여행자처럼 전하를 옮겨줄 게 거의 아무것도 없는 그런 상태를 말하는 겁니다.
자, 그러니까 한쪽에는 빽빽한 군중이 있고 다른 한쪽에는 외로운 여행자가 있어요. 오랫동안 사람들은 이 둘 사이에는 아무것도 없다고 생각했죠. 거대한 틈이 있었던 거예요. 과연 그 사이에는 뭐가 있었을까요? 바로 여기에 반도체가 등장합니다. 핵심은 이거예요. 도체도 아니고 부도체도 아닌 그 중간 어디쯤에 있는 물질. 근데 더 중요한 건 우리가 원하는 대로 그 성질을 아주 정밀하게 바꿀 수 있다는 점이죠. 그러니까 이걸 비유하자면 짐을 가득 실은 배가 막 들어온 항구의 인부들 같은 거예요. 전하를 옮길 인부들이 있긴 한데 금속처럼 막 넘쳐나는 건 아니고 딱 적당히 뭔가 일을 꾸미기 좋을 만큼만 있는 거죠. 자, 그럼 이렇게 흥미로운 물질을 과학자들은 어떻게 다뤘을까요? 바로 여기에 기가 막힌 아이디어가 나옵니다. 아주 아주 작은 불순물을 살짝 섞어서 이 물질의 성질을 마음대로 조종하는 거죠. 이 과정을 도핑이라고 부르는데요. 비유가 정말 재밌어요. 잘 정돈된 집에 두 종류의 손님을 초대하는 것과 같아요. 한 명은 올 때 선물을 하나 더 들고 오는 제공자고요. 다른 한 명은 슬쩍 뭘 하나 가져가서 빈자리를 만드는 도둑인 셈이죠.
자, 바로 이 지점이 정말 중요합니다. 전자를 하나 더 주는 제공자 덕분에 생긴 음전하 전자, 그리고 전자를 훔쳐가서 생긴 빈자리, 이걸 양전하를 띤 정공이라고 부르는데요. 이렇게 두 종류의 전하 운반체가 있다는 아이디어, 이게 그야말로 혁명이었고 이후 모든 기술 발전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됩니다. 자, 이제 과학자들 손에는 두 종류의 운반체가 쥐어졌어요. 그럼 다음 과제는 뭘까요? 맞습니다. 이 녀석들의 흐름을 우리가 원할 때 원하는 만큼만 아주 정밀하게 제어하는 방법을 찾는 거였죠.
이 상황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. 음전하를 띤 전자들이라는 화물이 배에 실려 부두로 왔는데 부두에 떡하니 전염병 발생이라는 노란 깃발이 걸려 있는 거예요. 이 깃발이 강력한 음전하를 뿜어내니까 같은 음전하를 띤 전자들은 무서워서 접근도 못하고 다 밀려나는 거죠. 전류가 완전히 막힌 상태입니다.
자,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? 저 무시무시한 깃발을 내리지 않고 이 봉쇄를 뚫을 방법이 있을까요?
여기에 정말 천재적인, 그야말로 신의 한 수가 등장합니다. 바로 소수의 양전하, 정공을 미끼로 던져주는 거예요. 마치 금화 몇 잎을 던져주는 것처럼요. 이 정공들은 음전하 전자들에게는 거부할 수 없는 유혹이었던 거죠. 깃발 때문에 머뭇거리던 전자들이 이 미끼에 홀려서 부두로 몰려들었고 마침내 전류가 흐르기 시작한 겁니다.
바로 이게 트랜지스터 작용의 핵심입니다. 아주 작은 양의 미끼, 그러니까 제어 신호 하나로 훨씬 더 큰 전류의 흐름을 열었다 닫았다 하는 스위치 역할을 하는 것. 이게 바로 오늘날 우리가 쓰는 모든 전자기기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기본 원리입니다.
그리고 이 위대한 발견이 세상에 처음 그 모습을 드러낸 해가 바로 1948년입니다. 벨 연구소의 존 바딘, 월터 브래튼, 윌리엄 쇼클리, 이 세 사람이 인류의 역사를 영원히 바꿔놓은 거죠. 이건 그냥 운 좋게 발견한 똑똑한 기술 그 정도가 아니었어요. 수십 년 동안 수많은 과학자들이 쌓아올린 연구의 결정체, 마치 힘겹게 산을 올라 마침내 정상에 선 것과 같았죠. 실제로 그들의 작업은 정말 대단했습니다. 현미경으로 들여다보면서 아주 작은 탐침을 움직여가며 진행했거든요. 마치 지도에도 없는 땅에서 보물을 찾는 탐사꾼처럼 정밀하게 탐침을 움직여서 이론이 진짜라는 걸 증명해낸 겁니다.
노벨위원회도 이 업적을 에베레스트 등정에 비유했어요. 물론 그들이 정상에 오를 수 있었던 건 그들 이전에 수많은 과학자들이 닦아놓은 베이스 캠프가 있었기 때문이라는 점도 분명히 했죠.
자, 그래서 진짜 중요한 건 이겁니다. 그들이 오른 그 정상에서 인류는 완전히 새로운 세상을 보게 된 거죠. 보청기에서부터 컴퓨터, 그리고 지금 여러분이 이걸 보고 있는 바로 그 기기까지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한 위대한 첫걸음이었습니다. 그들의 발견이 열어준 새로운 지평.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?